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강아지 췌장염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 즉 피해야 하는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아지 췌장염이 어떤 질병인지부터 어, 알아보겠습니다. 어, 췌장은 그 십이지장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어, 아주 작은 장기인데요. 어, 뭐 다양한 어, 기능을 수행을 합니다. 어, 소화효소를 분비하기도 하고 인슐린 같은 호르몬을 분비하기도 하는데요. 어, 이 어, 췌장이 어떤 이유에 의해서 활성화가 됩니다. 어, 주로 이제 이 소화하기 어려운 음식이나 이물질을 어, 먹는 것이 원인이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췌장이 활성화가 돼가지고 소화효소를 필요 이상으로 과다하게 분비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과다하게 분비된 소화효소가 자기 자신의 조직을 소화시키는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염증세포도 동원되고 소위, 소위 말하는 강아지 췌장염이 발병하는 것입니다. 자, 발병 과정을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면 아까 이제 췌장 활성화가 시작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되면 소화효소가 과다하게 분비되고 어, 염증이 발병하고 또 이 조직의 괴사까지 어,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이제 이, 어, 어, 있던 면역 물질인 이 사이토카인이라는 것이 분비가 되는데요. 요게 분비가 되면 뭐 여러 가지 이제 문제를 일으킵니다. 다양한 장기의 손상을 일으키고 어, 이런 뭐 복통, 구토, 발열 이런 어, 이 증상들을 유발하는데요. 좀 더 자세하게 아, 알아보면 위장관, 심혈관계, 면역 임파계, 간, 담도계, 비뇨기계, 호흡기계 등 정말 많은 장기에 어, 이, 음, 어떤 손상을 초래하기 때문에 상당히 어, 이 위험한 상태에 빠질 수 있는 것이 어, 이 강아지 어, 췌장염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강아지 췌장염을 어떻게 치료하고 또 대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강아지 췌장염이 발병하면은 뭐 특별한 치료법이 있는 게 아닙니다. 뭐 병원에 가서 무슨 주사 맞는다고 이 췌장염이 싹 없어지고 그러는 것이 아니고요. 어, 이 음식 급이를 중단하는 것이 첫 번째 조치입니다. 음식을 중단하면 소화효소를 어, 만들어낼 이유가 어, 없고요. 췌장이 쉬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쉬면서 회복하게끔 어, 이 도와주는 것이 치료의 첫 단계입니다. 어, 이제 구토를 많이 하고 그래서 어, 이 탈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수액을 공급하고 또 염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어, 뭐 항생제나 또는 통증을 완화하기 위한 뭐 스테로이드 이런 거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급한 불을 끄고 난 다음에는 발병 원인을 이제 제거해야 되는데요. 원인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가장 대표적인 것이 소화하기 어려운 이물질이나 음식입니다. 그래서 강아지가 이런 거를 더 이상 못 먹게 철저히 통제를 어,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어, 식단 조절, 어떤 음식을 먹이느냐가 아주 이 췌장염 어, 관리 및 또는 재발 방지에 중요합니다. 어, 그 이 닥터엠, 어, 이 지아이티 골드 같은, 아, 이 장 영양제를 사용하면 췌장염 관리에 도움이 되는데요. 왜냐하면 이 제품에는 복합 소화효소 그리고, 어, 이 유산균 이런 게 들어있기 때문에, 어, 소화를 촉진하고 장을 건강하게 만들어서 췌장염이, 어, 치료가 잘 되도록 또는 재발이, 어, 안 되도록 이렇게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하이라이트, 췌장염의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좋은 음식에는 어, 저지방 단백질입니다. 아, 뭐 이 강아지가 이제 단백질은 뭐 굉장히 중요한 음식인데요. 어, 여기 이제 이, 어, 단백질을, 어, 이, 어떻게 먹이느냐가 매우 중요한데, 껍질을 벗긴 닭가슴살. 왜냐하면 닭가슴살에는 아주 이, 어, 어, 이 좋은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껍질은 지방이 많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 췌장염을 악화시키거나 또는 뭐 재발을 할 수 있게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껍질을 벗긴 닭가슴살을 먹이는 게 중요하고요. 계란도 흰자에는 지방 함량이 높지만, 어, 아니, 노른자에는 지방 함량이 높지만 흰자에는 지방 함량이 낮기 때문에 흰자만 먹여야 되고, 두부나 또는 뭐 연어, 어, 뭐 흰살 생선.